네, 안녕하세요. 박세현입니다. 자, 오늘 볼게 그때 그 김포, 그래서 그 장릉, 그리고 왕릉뷰, 그리고 제가 맨날 계속 그 진짜 중요하게 보세요라고 했던 불로동. 제가 조금 있으면 그 여기 송내 쪽에서 어, 고객 한 분을 좀 만날 거예요. 뭐 일단 답사라는 개념, 인장 같은 것들을 좀 보실 날짜라든지 이런 것들 좀 살펴보려고 하는 거고요. 이분도 이렇게 큰 돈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뭐 다른 걸 사셨다고 얘기하면서 소액밖에 있지 않지만 여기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굉장하죠. 지금 그런데 물건을 갖고 그때 그쪽에다가 아파트를 사셨던 분들은 좀 난리가 났을 것 같아요. 좀 심각할 것 같은데 요 기사건을 한번 볼까요? 자, 김포 왕릉뷰 아파트 심의 또 보류됐어요. 건축물을 높이를 조정할 필요. 자, 이제 건축물 이 높이가 지금 다 올라간 마당인데 이거 어떻게 조정을 하죠? 깎나요? 참 이거 문제가 좀 되겠는데요. 여기 뭐 이렇게 뭐 무슨 건설 무슨 건설 이거 쭉 있는 것들은 쭉 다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어, 문화재청은 유네스코가 최근 김포장릉 보존관리 상태에 대해서 정보를 요청한 서한을 보내왔다. 자, 이제 큰일이에요. 유네스코가 이렇게 했어요. 보존 상태 정보를 요청한다. 자, 문화재위원회 결과 세계유산 지위 유지. 자, 그렇다면 진짜 문제가 심각한데요. 어떻게 바라보셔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완전히 뭐 아니면 도식으로 간다. 유네스코 전체 폐지. 아니면 저 건축물을 그냥 전체를 다 폐지. 근데 어느 정도의 분명히 타협점은 찾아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분명히 찌그락빠그락 해도 어느 시점에서는 분명히 타협점은 찾아요. 찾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오, 좀 되겠죠. 그리고 또 사실 이 지역에 이 정도 그러면 또다시 집값은 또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 그 주변 일대에다가 또다시 잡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계속 보여드렸던 그 일대 보면 뭐 갈산도 있고, 갈산은 아예 없어졌다 그랬죠? 그 주변에 있는 산들 자체가 지금 섹터권에 다 잡혀있지만 싹 다 날아간다 그랬지 않습니까? 없어요. 보면요. 그냥 아파트 부지, 뭐 다른 거 뭐 뭔 부지 뭐 이런 걸로 싹 다 잡혀 있으니까요. 그러면 그 주변에 계속 그 섹터권 지금 이제 다 펜스 치고 와서 개발하고 있는 그 지역은 어차피 지금 못 사잖아요. 그 주변에 있는 지역들을 지금 노려봐라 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런 데들을 꼭 지금 가서 보셔야 돼요. 그런데 사실 예전만 진짜 놓고 본다면 그 주변에 있는 땅들 그 얼마 했겠어요? 그걸 미리 알았다면 진작 사지라고 할 때라고 얘기한다면 진짜 몇십 년 전에 얘기였던 거고요. 그렇게 친다면 대한민국에서부터 뭐 강남 땅은 안 그랬을 것 같고 뭐 강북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그런데 분명히 집값을 가지고는 손을 댈 겁니다. 그리고 벌써부터 손을 댔어요. 그리고 하, 뭐 무슨 살림이었죠? 여기다 제가 뭔가 써놨었는데, 어, 다살림 뭐 이거 하시는 다른 어떤 그 여자분 같은데 연세가 좀 있어 보였어요. 그 제가 카톡 사진을 쭉 훑어보니까. 근데 본명 이름 밝힌 거하고도 또 달라요. 그러니까 대체로 거짓말들을 좀 하고 이렇게 전화를 계속 주시더라고요. 대부분들 보면. 그리고 주변에 뭐 자기가 갖고 있던 땅들 그 근데 거기도 섹터권을 다 봤는데 거기에 아직 개발 계획도가 없던데 그 쪽을 뭐 다 개발된다고 얘기하신다는데 어, 개발은 될 요지는 보여요. 그분은 뭐 그냥 비닐하우스 치고 계속적으로, 이게 원래 개발을 못하는 땅들 같은 경우는 최후의 방법이 그런 식이에요. 그냥 비닐하우스 쳐놓고 사용하는 거예요. 그냥 뭐 로드뷰상으로 보니까 그냥 파 정도 심어져 있더라고요. 보니까. 사실 그분한테도 권해보는 것들은 이쪽에 이렇게 아파트가 막 올라가기 시작했던 지역들 있죠. 막 이제 찌그락빠그락하고 막 이렇게 주변에 이미 다 올라간 땅들을 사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지역들 일대들이 몇 군데가 보여요. 뭐 평택에도 있고요. 뭐 어디에도 있어요. 실제로 안중역세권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안중에서도 보면 그 옆에 이안 아파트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 섹터권에서 정문이 이렇게 쭉 훑어나오는 길이 있어요. 이거는 토지용 확인을 딱 열펴보면 그거 물건을 이따가 한번 살펴보면서 그거는 정확하게 한번 그 길 나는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왜냐면 길이 실제로 그렇게 뚫리고 있으니까. 그러면 그 주변 일대들, 그러니까 도로가 이렇게 쭉 나는 그쪽에 딱 붙은 쪽들을 주변들을 잘 살펴보셔야죠. 이미 완충 지역은 다 그 안에서 다 먹은 상태에서 그 외부 쪽에 있는 것들을 딱 사시면 정확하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대단히 좋지 않아요? 일단은 이쪽에 김포, 어, 불로동, 불로지구, 뭐 김포, 검단지구, 뭐 이쪽에 다 기회 있을 때 꼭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